강아지 산책 중 줄 당김 오 분 안에 진정시키는 법. 산책 나가자마자 미친 듯이 끄는 강아지 오 분 안에 차분 모드로 바꾸는 방법 지금 알려드립니다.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강아지 마음 알고 키우면 정말 달라집니다. 산책 시작하자마자 줄을 당기는 강아지는 흥분한 게 아니라 정보 과부하 상태예요. 그래서 첫 오 분이 전부입니다. 첫 번째, 출발하자마자 걷지 마세요. 문 앞이나 건물 앞에서 십 초만 가만히 서 있기, 줄이 느슨해질 때까지 기다립니다. 이건 내가 리드한다는 신호예요. 두 번째, 당기면 절대 앞으로 안 갑니다. 줄이 팽팽해지는 순간 말없이 멈추거나 방향을 바꾸세요. 한 발짝도 이득을 못 보게 해야 합니다. 세 번째, 냄새 맡는 시간 먼저 주세요. 걷기 훈련보다 먼저 오 미터 안에서 냄새 맡기 허용, 이게 흥분을 가장 빨리 낮춰요. 네 번째, 줄 길이는 짧지만 느슨하게 잡아당기지 말고 U자 모양이 유지되게만 들고 가세요. 손에 힘 들어가면 강아지는 바로 흥분합니다. 이 네 가지만 지키면 대부분의 강아지는 오 분 안에 호흡이 느려지고 자연스럽게 보폭이 맞춰집니다. 줄 당김은 훈련 문제가 아니라 감정 조절의 문제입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이 행동이 보이면 강아지는 이미 혼자 있는 게 한계입니다 에 대해 정확히 알려드릴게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강아지 산책이 훨씬 편해집니다.